좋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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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어디서 왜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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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뭐야, 어 마, 엄 마. 예뻐, 예뻐. 우리 가족 아니야, 예뻐, 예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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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우리 가족, 우리 가족자, 네. 예. <laughs> 가족 우리 가족자 <laughs> 아, <그래>. 아, 내 여동생 내 여동생들 가슴이 떨리는 거야. 야 이리 와. 왜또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야 이리 와. <laughs> 일이야. 야, 일이야. 야 미라 진짜. 야, 야. 야 우리 가족이야? 인형 <laughs> 인형이야. 인형이야. 야 미라 진짜 예쁘네. 너말안 하고 있으니까 인형 같잖아. 그래. 말을 해요. 또또 살랑 살랑 꼬리 친다. <laughs> 말좀 해요. 너무 어색해. 너무 <laughs> 어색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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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 대하 게 가족 인데, 어색 해놨 네.